안녕하세요. 핑크노트콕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laughs> 네, 오늘 올해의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영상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예방접종 정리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방접종 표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뭐 당, 뭐 당연히 우리 아동간호학에서 예방접종에 대해서 외우시고, 또 이제 약리에서 나오는 부분도 있죠. 그리고 어, 또 하나 이제 질병관리에서도 나오는 게 있고, 질병관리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있고, 법규에서도 있어요. 음. 그래서 요 부분들을 완벽하게 다 정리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들 중에서 일부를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리를 어떻게 했냐면 접종명과 병원체, 그리고 백신의 종류, 법정 감염병 어디에 속하는지, 그리고 접종 시기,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예방접종이라고 하는 부분은 거의 대부분 법정 감염병 이 급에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삼 급, 일 급 이렇게 써놓은 건 얘네는 이 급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의미인 거고요. 나머지 표시가 없는 것들은 다 이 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 보면 이렇게 비어있는 것들이 있어요. 세균인 경우에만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비어있는 경우에는 바이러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혹 문제 중에 이게 세균이냐 바이러스냐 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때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질병관리에서 또는 예방접종표에서 병에 대해서 이름을 외울 때 원인이 균이다 라고 한다라면, 예를 들어서 결핵균, 그 다음에 디프테리아균, 백일해균, 파상풍균 이렇게 이름을 붙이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게 이름을 붙여서 읽으면 나중에 이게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면 조금 어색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디프테리아 바이러스 그러면 좀 어색해요. 그래서 이렇게 균인 경우에만 균이라고 붙였고 나머지는 바이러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생백신, 사백신 구분하는 게 있어요. 빈칸이다 라고 하는 거는 사백신이라는 뜻이에요. 음.
이것도 이제 나누는 기준을 말씀을 드릴 때 십이 개월 이전에 맞는 예방접종, 대표적으로 폐렴구균까지가 십이 개월 이전에 맞거든요. 그럼 대부분이 사백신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어, 특이하게 너만 생백신이네 라고 하는 비씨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씨지가 문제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세, 생백, 생백신이냐 사백신이냐 이런 것들 많이 나옵니다. 접종 시기는 당연히 이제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대부분, 어, 수두 정도까지 많이 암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아동에게 맞춰야 되는 예방접종에 대한 거를 지금 두 페이지에 나눠서 정리를 해놨고 맨 마지막에는 한 장짜리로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오늘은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왜냐면 표로 다 정리가 되어져 있어서, 음, 따로 설명을 할 건 없고, 다만 B형 간염인 경우라면은 이제 영, 일, 육, 삼 차에 이제 끝나는 거고, 비씨지는 한 번에 맞고 끝나는 거고, 지금 보시면 디탭이라고 하는 디프테리아, 백일해 파상풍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맞게 되어져 있어요. 예전에는 기본 접종이 이, 사, 육 개월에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이 십오, 십팔, 만 사에서 육 세를 추가 접종의 개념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는 그냥 오 회라고 해서 아예 딱 해놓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아이들에게 이제 이거, 요거, 요거, 그리고 폴리오. 폐렴구균하고 뇌수막염도 암기하시면 좋은데, 이거는 보시면은 디프, 이 디프테리아가 포함되어져 있는, 저는 이제 디피티라고 하는 용어가 더 익숙해서 <laughs> 디피티하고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만 사에서 육 세의 디프테리아만 좀 더 추가로 맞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엠엠알 워낙 중요하죠. 네, 엠엠알 워낙 중요하고 수두는 엠엠알하고 비슷한 시기에 맞는다. 저 그 정도로 그냥 암기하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특이한 애들, 급수, 그 다음에 접종 시기. 사실 오늘 보여드리는 것들은 다 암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선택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우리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이에요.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이거든요. 음. 얘는 백신의 종류가 사백신이에요. 사백신인데 보면 사 급에 들어가는 아이인 거고요. 지금 만 십이 세 이상의 여자아이들에게 필수로 맞고 있는 예방접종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저희에게 이제 선택이었지만 이제는 필수로 들어가져 있는 예방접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플루엔자. 인플루엔자를 적어놓은 이유는 얘가 또 특이하게 사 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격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기본간호학에서는 음압격리 뭐 이런 부분을 강조하다 보니까 일 급 아니면 이 급 해야 되지 않나? 라고 하지만 얘는 사 급에 맞는 거고요. 육 개월, 아, 사 급에 해당하는 거고 육 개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사실 인플루엔자는 처음 맞는 경우에 몇 차례 맞고 그 다음에 이제 매년 맞고 막 이런 것들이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인플루엔자를 접종하는 시기를 물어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본 뇌염이 두 종류가 있죠. 지금 생백신이라고 했고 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얘는 사백신이에요. 지금 국가에서 맞고 있는 건 사백신이고 생백신 선택에 의해서 맞을 수 있는데 생백신은 두 차례에 끝나요. 하지만 이제 사백신 같은 경우는 세 차례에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에 한 번 맞고 십이 개월 후에 이 차 접종을 하시는 거고요. 사백신 같은 경우에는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에 한 번 맞고 칠에서 삼십 일 후에 일 차를 맞고 칠 일에서 삼십 일 후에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십이 개월 후에 한 번 더 맞고 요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체는 특별한 게 없으면 다 바이러스. 그러면 사실 병원체가 세균인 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죠? 음, 대부분이 바이러스인 아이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마지막 화면에 띄워드릴 거예요. 그러면 뭐 프린트 하셔서 보셔도 상관없고, 아니고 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를 굳이 더 암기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 나는 얘가 조금 헷갈렸어 라고 했던 그 부분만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끝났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어, 언제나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저는 일월 첫째 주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